스타일리스트의 브이로그를 밀착으로 화이팅! 와, 여기 오빠 난리다. 얼루어 화보 촬영이 있어가지고. 오늘의 오오티디. 여기 와보고 싶었지. 띵띵띵띵띵띵띵 Home of High. 너무 맛있겠다. 완뚝했습니다. 완뚝. 껍데기만 있는 것 같은 브이로그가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사왔는데?
다 왔어?
이거 아니야?
오, 맞아. 여기 사 층.
음,
그리고 여기 미라벨도 구경하고 싶어.
음,
소품샵. 서촌은 진짜 오랜만인데?
난 처음 와보는
헉, 어, 휴점이래.
아,
여기 가고 싶었는데. 아쉽. 오늘의 오오티디. 오빠 귀엽다.
안 귀엽다며.
음. 여기 와보고 싶었지. 예쁘지?
음,
안녕하세요. 아, 내가 완전 좋아하는. 오빠 이렇게 입고 데님 팬츠 입는 거야.
아,
레이어드 요즘 이게 유행이니까.
이게 이게 잘 나왔어.
예쁘다. 원단이 되게 독특한데? 가격대가 좀 있네요. 천구백사십 년대 이렇게 드레스. 근데 되게 깨끗하다. 그치? 저 이제 가볼게요. <laughs> 안녕히 계세요. 꼭 들릴게요. 네, hi. 여기도 진짜 와보고 싶었던 데야. 너무 예쁘다. 나 이거 실제로 보고 싶었는데.
음, 음.
너무 예쁘지? 음, 너무 예쁘다. 삥삥삥삥삥삥삥. 날씨가 너무 좋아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오빠, 우리 서촌은 처음인 것 같아.
어, 좋네.
그렇죠? 사람 되게 많다이. 사람 진짜 많다. 음, 사람 진짜 많네. 미네통카도 파네? 오빠 너무 귀엽다. 오빠가 좋아하는 메론소다다. 하찮은데 귀엽다. 다음 목적지는 Home of High.
콜라 너무 예쁘다, 이거.
음,
아, 진짜 다음에 가자. Let's go! 밥 먹으러.
응.
왜 저래? 왜 저래? 저희는 토속촌 삼계탕을 먹으러 왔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닭이 되게 크다.
그러니까.
오, 진한데
어, 되게 맛있다, 이게. 어?
너무 맛있어.
어.
와. 저 완뚝했습니다. 완뚝. 기운이 나는 것 같아. 너무 맛있어. <laughs> 너무 맛있어?
아, 다 먹었다.
오, 완뚝.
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차에서 브이로그를 찍는 것 같은데 지금 저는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은 아홉 시 삼십이 분, 열한 시에 촬영, 얼루어 화보 촬영이 있어가지고 스케줄 하러 한남동 스튜디오로 가고 있습니다. 얼루어 화보를 하나를 찍고 오늘 바로 에이치앤엠과 록이라는 브랜드랑 같이 콜라보를 했는데 거기 프리쇼핑을 초대받아가지고 이번 에이치앤엠과 콜라보 협업하는 록이라는 브랜드는 한국 디자이너예요. 그래서 더욱더 조금 의미가 있고 기대가 되지 않나 싶습니다. 록이라는 브랜드는 뭔가 해체주의를 기반으로 한 여성복을 되게 심도 있게 만드는 브랜드거든요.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이기도 하고 록 하면 떠오르는 컬러, 베이지, 베이지 트렌치 코트, 기본 트렌치 코트를 뭔가 록만의 스타일로 재해석한 그런 코트도 마음에 들었고, 그리고 플라워 패턴의 장갑이나 티셔츠 뭐 이런 것도 되게 특이하고 벨트 이거 되게 예쁘더라고요. 이런 콜라보는 너무너무 좋다. 대환영이다. 오늘은 지갑 열릴 일만 남은 것 같습니다.
아, 졸려. 촬영 현장은 제가 틈틈이 찍어보긴 할 텐데 제가 담당하고 있는 아티스트가 아니어가지고 부담스러우실 수도 있잖아요. 거기 뭐 아티스트나 관계자분들이 저 일하는 현장을 소심하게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오늘이 금요일이거든요. 그래서 내일 토요일이니까 불금을 살짝 즐기러 오랜만에 저녁 늦게 서울에 있는 김에 저녁까지 먹고 들어오면 어떨까 하는데 모르겠어요. 오늘 화보 촬영이 생각보다 빨리 끝날 수도 있고 사실 일찍 끝나는 경우는 보통 없고 보통 delay 되는 경우가 많은데 제발 delay가 안 되기를. 진짜 기대되는 콜라보여서 오늘 꼭 프레쇼핑 참석한다고 얘기해놨는데 <laughs> 갑자기 촬영 스케줄이 잡혔지 뭐예요. 그래서 오늘 난 두 마리 토끼를 다 잡겠다. 데이트인 듯? 데이트 아닌? 데이트 같은 너? <laughs> 아니 왜냐면은 지금 아직도 콧물, 막 가래 막 이런 거 있죠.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이거 진짜 오래 가더라고요. 말할 때 계속 <clears throat> 이게 걸리적거리고 거슬리고 이번 감기 독하다고 하더니 진짜 독합니다. 감기 조심하세요. 제대로 데이트다운 데이트를 하지 못했다. 집에서 잠만 자거나 했었거든요. 주말 동안. 오랜만에 데이트하는 마음에 의상도 좀 신경 써서 입어봤습니다. 요즘에 스케줄이 너무 많아가지고 너무 많다기보다 갑자기 이 주에 오늘 금요일이니까 하나 있고 촬영이 다음 주 월, 목 이렇게 촬영이 있고 다 중요한 촬영이다 보니까 계속 바빴어요. 어제도 열두 시에 퇴근하고 힘든 나날의 연속입니다. 이번 주도 화이팅 해보는 걸로. 이따 만나요.
오늘의 촬영 의상들 굉장히 컬러감이 핑키핑키하고 파스텔리합니다. 신발들까지.
촬영이 끝나고 유르코님을 저희 사무실에서 만나서 지금 에이치앤엠 록 콜라보레이션 디디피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일곱 시 반부터 프레스핑 할 수 있거든. 근데 지금 일곱 시야. 갈 수 있을까? 오늘 화보 촬영은 잘 끝났고요. 생각보다 조금 delay가 있어가지고 그거 빼고는 스무스하게 촬영을 끝내고 짐을 사무실에 두고 후다닥 동대문으로 가고 있습니다. 디디피는 진짜 오랜만에 가는 것 같은데? 아니, 날씨가 여름이에요. 너무 더워. 짐 내리니까, 맞지?
응.
그래도 뉴요커님 덕분에 여기 차 안에 꽉 차있던 짐을 쉽게 빠르게 내릴 수 있었습니다. 왜냐면 오빠가 다 내려줬거든요. <laughs> 그래서 나 지금 나 얼굴이 너무 썩었잖아, 촬영하느라.
아니, 근데 뭐.
그래서 모자를 쓸까? 캡 모자? 어때?
진짜 모자 진짜 이상하게.
가서 쇼핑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는데 일단 가고 있습니다. 제가 에이치앤엠과 록의 콜라보레이션 현장을 가서 담을 수 있으면 열심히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왜요?
족발 사가자.
족발?
응.
왜요?
어?
주차에 차를 대고 저희는 디디피로 건너가려고요. 동대문은 굉장히 오랜만인데? 이거 보세요. Two shot. 나 근데 볼터치 장난 아닌데? <laughs> 저 차에도 잘 안 보여가지고 막 발랐더니. 아니, 줄이 어마어마한디? 엄지 왔다. 줄이 너무 긴데? 약간 줄이 너무 긴데? 우리 갈 수 있을까? 오빠, 개수 없이. 와, 여기 오빠 난리다. 뭐 보고 싶어?
벨트는 이거 벨트는 사이즈 맞는 거 했어?
사이즈가 one size라던데?
아, 오 사이즈?
어, one size야.
길게 쭉 빼라.
어.
아, 부드러워.
아, 감사합니다.
노래 아시면 같이 따라 불러주세요. 알았죠?
선물, 선물.
뭐예요? 이게 뭐예요?
따다. 봐보세요. 보자, 보자. 어때?
오, 귀여워요, 이거.
귀엽지? 예쁘지?
네.
사이즈 어때, 라지?
좋아요, 너무.
야, 이거, 이거밖에 안 남았어.
감사합니다.
고생했어.
감사합니다.
이제 또 일을 다시 시작해볼까? 밥 먹고 하자. 빨리 먹자. 이렇게 줘, 햄버거? 포장하면?
야, 포장,
당황스러워.
저 한 번도 포장 안 해봤어요.
포장.
하긴 나도 매장에서만 먹은 것 같아.
네.
저는 지금 성수동에 왔어요. 저녁 먹을 겸사 해서 성수동에 왔어요. 지금 여덟 시 십 분에 만나기로 했는데 아무도 안 왔어. 일단 웨이팅 걸었고 앞에 일곱 팀이 있더라고요. 아, 왜 이렇게 늦게 와?
또 유튜브 찍냐고.
동네 주민이 와서 기다려야 될 거 아니야.
아니. 뭐야? <laughs> 이거 뭐야?
어?
몰라, 유튜브잖아.
몰라. 언제 쓸 수 있으면 쓰고 안 되면 말고.
이런 데 왔다가 하필.
아, 동네 주민이 와서 기다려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여기가 고기가 들어가는 건 똑같아. 아. 응.
아니, 아니, 핀 나가, 핀 나가.
내가 봤을 때는 이 전골을 대짜를 하나 먹고 어. 그리고 비빔밥을 먹자. 육회 비빔밥.
대박, 이거 섞박지 아니야?
맛있겠다, 맛있겠다.
이거 보세요.
아, 너무 지금 부자연스러워.
그래?
<laughs>
이거 보세요. 좋아, 내가 썰게.
감사합니다. 너무 맛있겠다.
이거 바로 먹으라고? 이거 봐.
너무 맛있겠다.
이거 보세요. 찍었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촬영하러 촬영장에 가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너무 멀어서 거리가 꽤 상당하네요. 제가 지난주부터 계속 바빴어가지고 스타일리스트의 브이로그를 밀착으로 <laughs> 좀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쉽지가 않더라고요. 막 진짜 정신 없을 때는 뭐 카메라를 켜야 된다는 막 이런 생각도 안 들고 막 일에 집중하고 막 해결해야 되고 그런 문제들이 생기다 보니까 저의 일거수일투족을 다 모두 촬영하기가 진짜 어렵더라고요. 스타일리스트 브이로그지만 뭔가 껍데기만 있는 것 같은 브이로그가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여러분 오늘 하루도 모두 화이팅 하시고 저는 그럼 촬영하러 촬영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저도 오늘 화이팅 할게요.